네, 역시 엑셀라 이거는 2000번 모델입니다. 오버홀 좀 하겠습니다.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네요. 돌려보니까 약간 회전 소음은 있고요. 베어링 제가 점검하고, 지금 무늬에서 지금 스풀을 이제 꽉 드래그을 꽉 조아도 지금 이제 풀린다고 말씀하셨는데, 제가 점검해 보니까 기계적인 고장은 없습니다. 고장은 없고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돌려볼게요. 이 합사줄 자체 같이 합사 자체가 돌아버립니다. 이렇게 줄 자체가 지금 돌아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줄을 다시 한번 팽팽하게 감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역시 이 부분도 라인 롤러입니다. 지금 보면 역시 소리가 가글가글 해요. 그래서 일단 이것도 지금 하나 교환하겠습니다. 예, 역시 이 모델도 안에 내부 그리스는 뭐 거의 아주 새까맣게 경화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드라이브 기어도 마찬가지고요. 먼저 오버홀 작업하고 베어링하고 다시 점검하겠습니다. 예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역시 이 모델도 사용감은 참 있어 보입니다. 전체적으로 마모는 다 보이네요. 스크래치는 없는데 균일하게 마모는 다 있습니다. 역시 드라이브 기어도 스크래치나 이런 손상은 보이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마모는 다 있네요. 내부 베어링은 다행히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예, 역시 라인롤러 베어링 부식된 걸 볼 수가 있죠. 교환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회전 소음 전혀 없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회전 소음 전혀 없고요. 릴링 아주 좋습니다. 예. 네. 오버홀 작업하고요. 라인롤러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.